이것도 정성이 없으면 안 되겠다, 그죠?
그렇죠. 정성껏 하나하나 이런 것도 다 어제는 하루 종일 여기 이제 이런 거 다 했거든요. 근데 오늘 여기 떼면 내일 여기 생기잖아요. 그러니까 매일 해야 되는 거야. <laughs>
음,
이런 것들이 영양분을 되게 많이, 이 포도가 있으면 포도에 영양분이 집중이 안 되고 얘들이 이제 뺏어가면 안 되니까 그런 것들 다 떼줘야 되는 거예요. 덩굴손이라든지 여기 곁순 새로 가지 나는 거. 그러니까 포도한테 필요한 건 오로지 요 가지야. 요렇게 요 가지인데 여기 이제 뭐 곁에 뭐 달리는 거 이런 것들은 다 제거를 해주면 얘한테 이제 영양이 막 집중이 되는 거죠.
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에 나무, 아, 저 포도송이 하나.
예, 예, 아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달리면 얘 특히 이런 데 영양분이 많이 가는 거예요. 이렇게 막 세 개 막 달리고 이러니까 나는 이거 안 쓸 건데 여기 영양분이 다 가면 얘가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것도 이거에서 따준 건 얘는 이제 나무를 키워야 되니까 그 나무 키우려고 이런 것들도 다 따줘야 돼.
음,
그리고 이게 나오면 막 어지럽고 햇볕도 가리고 이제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따주는 거예요. 크면 햇볕도 가려지고 통풍이 안 되겠죠. 바람이 안 통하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떼줘야 돼.
음.
그게 제일 부지런하게 해줘야 될 것들이 그건 것 같아요. 그런 거 다 떼주고 또 잡초 없애주고 이런 하여튼 영양분들을 얘한테 다 모아주도록 주변 환경을 그렇게 만들어줘야 돼.